인정사정없이 산산조각 내주겠다.
존중 따위 없다. 나는 오직 승리만을 추구할 뿐.
네 녀석을 인정사정없이 산산조각 내주겠다. Duel!
Duel! <laughs> 내 차례다. 나와라, 사이버 드래곤 코어! 사이버 드래곤 코어 효과 발동! 카드를 덮어두겠다. 카드를 덮어두겠다. 차례를 마치겠다.
내 차례다. Draw! 이 드래곤의 영혼의 힘으로 새로운 심복을 불러낸다. 나타나라, 푸른 눈의 아백룡! 푸른 눈의 아백룡의 효과를 사용해 네 녀석의 몬스터를 파괴한다. 분노라! 몬스터를 소환!
헛수고야, 헛수고야, 헛수고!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하얀 영룡! 몬스터 효과 발동! 하얀 영룡의 효과 발동!
헛수고야, 헛수고야, 헛수고! 엎어둔 카드 오픈! 지속 함정 발동!
해에서 마법 발동! 나타나라, 푸른 눈의 백룡! 어서 나와라! 엑시즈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친다.
내 승리의 희생양이 되는 거다. 내가 할 차례다. Draw! 나와라, 사이버 드래곤!
나와라, 사이버 드래곤 코어! 사이버 드래곤 코어 효과 발동! 카드를 엎어놓겠다. 카드를 덮어두겠다. 차례를 마치겠다.
간다. 내 차례다. Draw. 몬스터 효과 발동.
산산조각 내라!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어서 나와라. 몬스터를 소환. 배틀 받아라. 공격이다.
헛수고야, 헛수고야, 헛수고! 엎어둔 카드 오픈! 석궁 마법 발동! 몬스터를 융합 소환! 나와라, 키메라테크 램페이지 드래곤! 키메라테크 램페이지 드래곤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친다.
<laughs> 내 차례다. Draw! 카드를 엎어놓겠다. 키메라테크 램페이지 드래곤 효과 발동! 배틀이다. 키메라테크 램페이지 드래곤으로 공격! 키메라테크 램페이지 드래곤으로 공격! 으아! 순순히 받아라! 직접 공격하겠다!
내가 duel에서 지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기 위해, 더 온전한 승리를 쟁취하기 위해 나는 사이버 엔드를 뛰어넘겠어!